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196페이지 캐스터의 조립도와 분해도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새 문서 A3 도면 양식 더블클릭. 먼저 도면의 양식을 수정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의 프로젝트명 더블클릭. 프로젝트 이름은 캐스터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척도는 NS. 그리고 우측 상단에 확인. 그 다음 view를 배치하겠습니다. 오른쪽에 view 팔레트 클릭하고 열기 클릭하겠습니다. 규격품 미포함 폴더에 연습도면 3번 캐스터 조립품 불러오겠습니다. 열기. 오른쪽에 view 팔레트에서 등각 분해도 drag and drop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표시 유형, 모서리 표시 음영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사용자 정의 배율, 그 값은 1.1대 1로 하겠습니다. 엔터. 그리고 확인. 다시 view 팔레트, 등각 보기 drag and drop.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표시 유형, 모서리 표시 음영 선택을 하고 사용자 정의 배율 1.1대 1 엔터. 그리고 확인. 다시 한 번 더 view 팔레트. 이번에는 우측면을 불러올게요. Drag and drop. 표시 유형, 모서리 표시 음영, 사용자 정의 배율 1.2대 1 엔터. 그리고 확인. View의 위치를 적절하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등각 view와 오른쪽에 있는 view를 수평으로 구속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있는 view, 오른쪽 버튼, 정렬, 원점의 수평 정렬, 그리고 왼쪽에 있는 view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view가 이동을 할 때마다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 돼요. 분해 지시선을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스케치, 선 클릭하고 마우스 커서를 view에 놓고 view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이 원의 중심점에서 드래그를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드래그, 여기도 원의 중심에서 드래그.
여기도 원의 중심에서 드래그, 그리고 ESC. 방금 스케치한 선을 컨트롤 키를 눌러서 여러 개를 선택을 한 다음에 왼쪽에 레이어를 가상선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마우스 휠 더블 클릭. 부품 번호를 삽입하겠습니다. 주석 부품 번호, 이 부품의 모서리선 그리고 임의의 위치 클릭. 반복해서 모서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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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ESC. Magnetic line 클릭을 해서 부품 번호를 정렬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ESC. 부품 번호 클릭하고 마그네틱 라인에 화살표를 드래그를 해서 부품 번호의 간격을 조절을 하겠습니다. 드래그, 그리고 ESC. BOM을 삽입을 하겠습니다. 테이블 화살표 BOM, View 선택하고 왼쪽에 BOM template, 파트만 품번 변경 안함 체크 해제, 그리고 확인. 그 다음 우측 하단에 이 BOM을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대를 해볼게요. 위치가 정확하지 않다면 화살표 드래그를 해서 다시 배치를 하겠습니다. 연습 도면의 표제란과 부품 번호가 동일한지 확인을 해볼게요. 본체 1번, 1번, 축 1번, 2번, 바퀴 3번, 3번, 축 2번, 4번. 품번은 따로 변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우스 휠 더블 클릭. 도면을 완성을 했습니다. 저장을 할게요. 가장 위쪽에 저장 클릭. 저장 위치는 연습도면 3번. 파일 이름은 캐스터 조립도 분해도, 그리고 저장. 다음 시간에는 도어 가이드의 조립도와 분해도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